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새해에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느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희망을 안고 하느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다지고자 합니다. 올해는 특히 병인 박해 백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박해는 조선조 말기인 천팔백육십육 년에 시작되어 천팔백칠십삼 년 대원군이 실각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피로 얼룩진 한국 교회사를 통해서도 병인 박해는 그 규모와 가혹함과 희생자의 수에 있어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대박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오십 년 전 병인년에는 많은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고 목숨을 바쳐 신앙을 증거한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분들은 온전히 하느님과 이웃 사랑을 위하여 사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한 새해를 맞아 특별히 북녘의 동포들도 자유롭게 하느님을 믿고 찬미드리는 날이 하루빨리 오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올해 한 해도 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자비로운 하느님 안에 희망을 지녀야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솔선수범해서 서로 일치하며 사랑과 친교를 나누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우리의 공동체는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고 불행이 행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느님 구원의 은총으로 우리나라에 새 하늘과 새 땅이 건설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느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